You're so beautiful girl. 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반죽하고 뭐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작 살걸.
You're girl.
언제 다 까냐? 그치, 결제해.
손짓 하나야. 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 My superwoman, yeah.
그 느낌이 나야지. 근데 그때쯤 내려놓게.
Girl, I'm under your spell. 너의 마법에 빠져.
와, 이제 봄이 오나 보다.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저도 오전 운동 갔다 왔는데 더워서 이제 겉옷을 못 입겠더라고요. 아, 드디어 이제 봄이에요. 추운 계절은 갔어요. 밖에 날씨도 이렇게 좋지만 저희 사무실도 봄맞이를 위해서 대청소하려고 다 뒤집어 엎었거든요. <laughs> 엉망진창이에요, 지금. 기존에 너무 좁아가지고 운동하기도 불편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좀 넓게 뺐더니 아, 이제 좀 운동할 만할 것 같아요. 와, 진짜 엉망진창이다. 좀 부끄럽네. <laughs> 지금 청소 중이라는 거 감안해 주세요. 아, 주방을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구상하고 있는 그림은 이케아 가서 1200짜리 상판을 이렇게 확장해가지고 여기를 좀 조리대로 깨끗하게 하고 이게 커튼을 달아주고 책장 하나 이렇게 조그만 거 놓고 해서 탁탁탁 정리하려고요. 이 정도?
그래서 이거 흰 거 산다고?
이거 흰 거면 될 것 같아. 응.
응?
이거에다가 저 얇은 판에 긴 거 놓는 거야.
별로 근데.
그래? 너무 어때? 밑에다 빼야겠다. 위에는 괜찮아. 저 사무실 운동복 정리해야 되는데 행거 하나 살까? 얘는 너무 약하고.
또 그럼
괜찮네. 29,900원. 얘 짱짱한데? 어떡하지?
가격은 얘가 13,000원.
그러면 행거랑 이거 사는데 얘는 좀 고민해봐야 되겠다.
그래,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안 좋아. 걔랑. 얘 색깔 이쁘다. 그치?
응, 응,
얘보다 걔가 색깔 더 이쁘다. 1,900원.
응?
얘보다 조금 컸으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적당한 것 같아, 이거.
이쁘네. 응.
너무 무난하다.
마이블. 아니, 내 그 옆에 건데. 없네. 봐봐. 여기 써있잖아. 힐스 진짜.
짠! 완성했죠? 나름 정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아, 쉽지 않네, 이 정리정돈이. 아니, 선반에 나사가 <laughs> 없어서 예쁜 거 사왔는데 선반은 못 달았어요, 오늘. 선반은 다시 내일 이케아 가서 나사를 사와서 이쯤 이렇게 달면 좋을 것 같아요. 점심 저녁 다 사무실에서 먹기 때문에 이렇게 조리도구랑 그릇이 필요해요, 이제. 그래서 이렇게. 요 트롤리 우연찮게 본 건데 저 기존에 있는 트롤리만 알았는데 오늘 쇼룸 보면서 이거 발견했어요. 32,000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릇 담고 냄비 담고 조그만 접시도 올리고. 이게 때마침 높이가 맞아서 이게 쏙 들어가는 거야. 꼭 맞춘 것처럼. 너무 신기해. 쏙 들어가죠. 그리고 이거는 다 아시죠? 이케아 시그니처 트롤리. 기존에 있던 쓰던 거거든요. 책상 옆에서 작은 거, 큰 거 말고. 얘는 이렇게 식단할 때 주로 먹는 양념들이랑 부재료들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 식료품 창고. 얘도 쏙 들어가요. 어떻게 이렇게 맞춤한 것처럼 이렇게 쏙 들어가는지 신기해. 아, 그리고 이 도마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거 인터넷에서 이거 이렇게 생긴 거 3만 원 정도 되는 거를 발견했을 때 그걸 막 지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비슷한, 거의 디자인 비슷한데 이거는 17,900원인가? 너무 득템한 기분이에요.
식단도 식단이지만 저 디저트 해 먹을 때 반죽하고 뭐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딱 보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 얘는 아까 그 이쁜 바구니 양파 담았다가 다시 과일로 바꿨어요. 아, 너무 이뻐. 진작 살걸. 딱 좋은 것 같아. 두부 동그랑땡 베이스 만든다고 파를 사러 갔다가 떨이라고 해서 세 단을 1,000원에 업어왔거든요. 아, 싸다고 업어와가지고 지금 거의 식당 수준이야, 식당 수준. 이거 언제 다 까냐? 이거 파김치 담아야 되겠는데? 아, 너무 싫어. 저 표정. 아. 또 얼마나 괴롭힐 거야. 그치, 결제해야지.
여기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이 5주년 개점 80% 세일하고 있거든요. 봄맞이 대청소도 하고 있고 운동 준비도 하는데 봄맞이 운동복도 장만하려고요. <laughs>
큰 신을 신고. 와, 날씨 너무 좋다. 봄이네요, 봄. 봄맞이 대청소 하는 김에 머리도 대청소 좀 해주려고요.
30분은 넘겨야 효과 있거든요. 30분 넘겨야 타니까 지방이.
30분은 돼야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네.
뜨겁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맞아. 그 느낌이 나야지 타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쯤 내려놓게.
<laughs> 그래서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뭐라도 하나 만들어서 어디 가야 돼.
운동하러 가.
아, 운동하러? <laughs>
아니.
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떠나가는 사람을 잡지 마라, alright. 이 노래의 주인공은 bye bye. 이제 내가 가사 쓰지. 아아를 마시며 일기장에 쓴 노랫말 노래방에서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 누가 예술을 배우나 내 글씨는 빨주 노초파 에네르기파 그녀는 가끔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코로나가 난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ready I gotta get on this ay. 골프와 주식 위스키 얘기는 그만하시죠. 앤디 장미셔 키스처럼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Thank you.